한 명이요. 2022년 5월 9일. 라이터 성냥 두고 가세요. 휴대 시 벌금 10만원. 금연구역을 왜 저렇게 삐뚤어지게 달아놨지? 저는 오늘 쌍폭포에 가려고 왔는데 이쪽으로 가면 베틀바위, 이쪽으로 가면 용추폭포. 무릉계곡은 두타산과 청옥산 사이를 흐르는 4km 길이의 계곡이다. 내가 원하던 바로 그런 산이야. 김밥. 무릉반석에서 신나게 쉬고 다시 가는 길이에요. 너무너무 좋다, 진짜. 지금은 삼화사.
힘들지도 않고 날씨도 좋고 물소리도 좋고 새소리도 좋고 <laughs> 그래서 기분도 좋고 살짝 오르막길이었다가 또 편안한 길 갔다가 조금 가다 보면 또 편안한 길 나오고 부담 없는 산책로네요. 아이고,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 무릉계곡 명승지 학소대. 여기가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이라고 하는데 그랜드 캐니언 갔나요? 저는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 다시 출발. 하늘을 보면서 가면 나뭇잎들이 보이니까 되게 맑은 기분이에요. 맑은 기분. 쌍폭포가 이제 0.9km, 그리고 용추폭포는 1km. 쌍폭포랑 용추폭포가 같은 방향인데 둘이 가깝게 있네요. 그래서 쌍폭포만 가려고 했는데 용추폭포도 들려야 되겠어요. 그리고 두타산성은 0.5km라서 가깝긴 한데 방향이 다르니까 저기는 안 가려고요. 왼쪽은 병풍바위, 오른쪽은 장군바위.
이것이 장군 바위예요. 용맹스러운 장군의 얼굴을 닮았다고 하여 장군 바위라 칭한다. 병풍 바위는 나무에 가려져서 제대로 보이지는 않네요. 쌍폭, 용추 다 왔다. 만세! <laughs> 지금 여기가 선녀탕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되네요. 엄청 깊은데 보여드릴게요. 물이 진짜 깊어요. 와, 이거는 뭐 절벽 아래 선녀탕. 여기 진짜 선녀탕 같다. 쌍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쌍폭포를 봤으니까 용추폭포 있는 데로 가볼게요. 이게 용추폭포고요. 이렇게 쭉 아래를 보면 커다란 바위에 한자가 써 있습니다. 이거는 발바닥 바위인데요. 발바닥은 사업 성공을 상징한다고 하네요. 용추폭포에서 보이는 바위입니다. 자, 여러분 이걸 보시고 사업 성공하세요. 이게 발바닥 바위입니다.
하산하는 길에 삼화사에 들어가 봅니다. 동해 삼화사 3층 석탑. 산하고 어우러진 절이 참 좋아요. 햇빛이 쫙 비칠 때 누워서 쉬었던 무릉반석입니다. 넓은 바위에 누워있을 때는 자고로 돌이 햇빛을 쫙 받아서 뜨끈뜨끈할 때 이제 허리를 지져야 몸이 개운해지거든요. 그래서 아까 햇빛이 쨍쨍할 때 좀 누워있었어요. <laughs> 즐거운 하루였다고 할 수 있겠네요.